십 클 태극으로 육십구 웨이브 기사를 넘기는 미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되었고 한번 무슨 내용이 패치가 되었는가 설랑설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번째, 광전사. 얘가 이제 때리다가 몬스터가 없으면은 멈춘다
공격하지 않으면 발동 시간이 일시 정지되니
해가지고 광전사 변신 지속시간이 어, 제가 예상한 거는 십삼 초까지 늘지 않을까, 십삼 초에서 십오 초까지, 십오 초까지 늘지 않을까 했는데 옌병 십일 초. 오우 야스. 어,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몬스터가 없으면은 멈춰야 되는데 몬스터가 안 멈추니까 어씨 모르겠네. 별반 차이가. <laughs> 일단 레온띠 잡고 나서 어, 육 초. 얘가 지금 보스 나올 때까지 살아 있어야 돼요. 어? 그죠? 십일 초의 유지 시간이고 보스 나올 때 살아 있어야 되죠. 그죠? 왜 죽어 임마! 멈춘다며! 멈춘다며!
광전사 주사위를 안 쓸 이유가 없겠는데요? 뚜시 뚜시!
멈춘다며! 이런 개똥망겜 같으리라고. 안 멈춥니다. 옌병 안 멈춰요. 일시정지는 뻥큐 먹엉. 에, 버스커 아, 매우 잘 봤어요. 오야야야야 잠깐만. 오! 오 신기해. 야, 이 내 쪽에 와! <laughs> 야, 개신기하다. 일단은 한 번은 버블 다 쉬었어요. 올버블 일단 한 번은 성공이야. 오, 그리고 미쳤나봐. 야, 딜 세! 딜 강한데? 육십삼 디포스를 순삭을 하는데? 야, 이 딜 센데 이거? 흐야! 흐야! 좋아. 육십오 디포스도 일단 안 맞았고 육십구 디포스는 맞을 것 같긴 합니다. 타하. 아! 어우, 야! 잠깐만. 나이스! 다시! 어, 와! 핫! 아, 육십구 갑니다. 와, 떨린다. 십 클 태극으로 육십구 웨이브 기사를 넘기는 미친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설레고. 아, 어, 뭐야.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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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야! 미쳤나봐! 미쳤나봐! 우와! <laughs> 아니, 칠십삼 앞보스 순삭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버블 시브레! 야, 이 개좋아, 개좋아. <laughs> 이게 뭘까? 야, 이 뭐지 이게? 균열도 없는데? 와. <laughs> 버블 버블 팝 팝 미쳤나봐. <laughs> 개 좋아요. 야, 이거 균열 넣고 너무 궁금하다. 어, 십일 연승 보상이 지금. 자, 오늘도 솔랑솔랑 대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에 스위치가 많지. 현암들도 그렇고 해킹 상대하기도 좋고. 에스피를 많이 못 땡겼네. 저걸 못 잡겠나. 호잇! 마침 나 스위치 들었는데. 대헷 대헷 대헷. 좋긴 한데. 어, 스김 감사. 오연승. 앵간해서 그런 말 안 하는데 운빨 맞지. 조콤도 하다가 갑자기 현암 문 뒤지게 터지는 현암 맞나봐. 진다니까 그거. 그리고 뭐 테달하다가 조콤 만나면 또 힘들어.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말이요, 가위바위보 못하면 진다니까? 현암들도야 태극들 만나고 스위치 덱들 어? 지금 뭐 돌리면은 한 판 무조건 만나는데 힘들어 진짜로. 가위바위보 잘해야 돼. 이거 이기면 육 연승이지? 야, 다음에 뭐 나올까? 아, 가위바위보야. 다음 나오는 덱이 뭔지만 알면 이길 수 있는데, 아, 뭐가 나올까 다음. 나 오늘 방송 켜서 화로 현암 현암 만났거든? 태풍으름 텔포 만났어. 화로 현암 현암 태풍으름 텔포. 그럼 이제 태극덱을 만날 때가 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 와우, 존나 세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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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잘 가시게. <laughs> 육 연승이야. 일단 오 연승 남았거든 패키지까지. 아, <laughs> 테달제. <laughs> 음... 음... 에이, 설마 태양이 뜨겠어? 매직 주둥아리 발동!
No! God, please, no! No!
아!
No!
태양이 떴네? 반대로 가시지? 만약에 이쪽으로 갔는데 건포도 떴으면은 그 말이 나왔을까? 난 당연히 건포도 나올 줄 알고 이쪽으로 갔지. 달이 나와도 이쪽이 더 이득이니까. 일단 칠 연승이죠? 인생! 아, 테달에서 들었으면 꽁승이잖아.
아, 정말. 아, 근데 나쁘지 않다. 아이고 씨, 이건 실수했는데 나쁘지 않아. 스타트 좋네. 어우씨. 아우 씨부레. 어휴. 팔 연승. 아, 팔 연승 중입니다. 이제 이거를 이기게 되면 구 연승 가는 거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구 연승이다. 아, 이 승만 더 하자. 아, 이 승만 더 하자. 제발. 바로. 아씨. 아씨. 아유 씨. 이거는 뭐, 예. 아유, 아쉽구만. 그렇게 구 연승에서 잘렸다. 아휴. 아, 뭐야 뭐야 왜. 우와, 저게 매지션 씨발 오류 개. 매지션 잡혔는데. 아, 아, 짜증나. 아, 뭐 개똥망 같은 진짜. 갑자기 기운이 쪽 빠진다. 패치된 거 정리해서 한번 올리고, 그러면서 얘네들이 못 찾는 거 이거 매지션 이거 요거까지 해가지고 올리면은 고쳐지겠지. 저거 봐봐. 잡았는데 어? 사라지잖아. 그 버블을 왜 이렇게 싫어해? 버블 좋아해봐. 아마 이거를 보고 나면은 버블이 좋아질 거야. 우와, 버블 개꿀인데? 뽑아야겠는데? 바로 이 생각 들 거야. 버블이 암살 안 맞고 이보스 고려해서 버블.